리스펙트 킥복싱 오랜만에 스파링 컨텐츠로 찾아왔습니다. 둘이합쳐 100세 형님들과 2대1 스파링 한번 해봤어요. 금요일 날이었는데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안 오셔서 이렇게 두 분밖에 안 계셔서 첫 타임에 2대1로 스파링을 해봤습니다. 저는 그래도 나름 2대1 스파링을 많이 해봐서 중학생들하고도 많이 해보고 이렇게 해봐서 아는데 이렇게 일렬로 서야 됩니다. 사람하고 이렇게 양쪽 겹쳐지지 않게 이렇게 일렬로 한 명을 앞에 세우고 방패처럼 계속 쓰면 <laughs> 동캐님 지금 계속 막혀 계시죠? 그러면은 거의 1대1 하는 것처럼 스파링을 할 수 있어요. 동캐님이 75년생이시고 저보다 10살 형님이죠. <laughs> 지금 저랑 밀고 있는데 홍주혜님은 67년생. 다 사회적으로 성공하신 분인데 이렇게 뒤늦게 그 운동에 대한 강함에 대한 열망이 있고 이런 안 해봤던 것들에 대한 낭만이 있잖아요. 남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이렇게 킥복싱 해보고 싶은 건데 안전하게 보호 장비를 끼고 이렇게 2대1로 스파링을 해봤습니다. 웃으시면서 하시는 모습 너무 보기 좋았고 마우스피스를 안 끼셔서 제가 좀 때리기 힘들었는데 다음번에는 마우스피스 끼고도 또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디보디도 착용하고 뭐 손목에 힘을 빼면 그렇게 세게 안 치실 수 있어요. 손목에 힘을 주면 주먹이 세게 나가지만 손목에 힘을 빼서 가볍게 터치를 하면 공격 방어 연습을 하실 수 있고 다 피하려고 하지 마시고 주는 것들을 좀 막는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훨씬 더 파트너와 연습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 두 분이 계획했던 그림이 이거죠. 양쪽에서 같은 걸로 때리는 거. 근데 이렇게 양쪽에서 때리면 맞고 때릴 생각을 하지 말고 사실 같이 받아주셔야 돼요. 그래서 로우 킥 차면 같이 스트레이트를 준다든지 이렇게 하시면 그래도 2대1 하실만 할 겁니다. 항상 마우스피스 끼고 하시고 조금 더 세게 하시고 싶으면 헤드기어를 반드시 착용을 하고 하시면 훨씬 더 안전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동캐님이 체육관에서 갈비가 3번 부러지셨는데 한 번, 두 번은 아마 장원 씨가 그렇게 해주신 것 같고 한 번은 완호 씨한테 맞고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또 킥복싱을 계속 좋아하셔서 끊지 않고 계속 그렇죠? 나오시는 게 너무 보기 좋고 지금 2년 가까이 되고 계신데도 계속 와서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시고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그렇게 인생 선배로서 제가 운동은 알려드리지만 또 운동 외의 것들 많이 알려주셔서 저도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 홍주혜님은 이제 소믈리에를 취미로 하시고 예전에 은퇴를 다 하실 정도로 돈을 벌어서 되게 일찍 나오세요. 6시 오픈인데 5시 나와서 또 샌드백도 같이 치고 또 재밌는 얘기도 하고 가끔 초밥도 사다 주시고 그렇습니다. 제가 맨날 형님들한테 많이 얻어먹는데 제가 드릴 수 있는 거가 뭐 이런 거밖에 없어서 주먹으로 때리고 발길질하고 막 이러고 있지만 사실 마음만은 또 형님들 제가 되게 좋아합니다. 그래서 2대1로 또 스파링 해봤고 땀을 많이 흘리고 건강을 찾을 수 있도록 형님들하고 또 만수무강 하셨으면 좋겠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